자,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이 따로 세운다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해서 어, 거룩하게, 거룩하게 구별해서 사용하시겠다 하는, 하나님이 택하셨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보니까 갈라디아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이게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내 어머니 태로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택정하시고 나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때 택정하시고 따라 세웠다는 거죠. 로마서 일 장 일 절에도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렇게 사도 바울은 자기가 태어나는 것부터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셔 부르셨다는 것과 또 사도로 또 부르셔서 하나님 나를 택정해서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 실제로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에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셨던 것도 최초의 선교사로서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그렇게 택정해서 세웠다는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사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어, 바울과 바나바, 바나바와 바울이, 사울이 첫 번째 선교지 구브로섬 선교에 관한 얘기입니다. 사 절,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종자로 두었더라. 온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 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 박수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박수 엘루마는 이름을 번역하면 박수라. 저희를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가로되 모든 궤계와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소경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두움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기이 여기니라.
자, 여기서 보면은 이 사도 바울이 안디옥을 출발해 가지고 그 다음에 간 곳이 어디냐면 에, 안디옥, 시, 수리아 안디옥이죠. 안디옥 교회. 거기서 선교사 파송을 받아서 간 데가 어디냐면 실루기아입니다. 그거는 이제 우리 한국으로 하면 서울과 인천 같은 거예요. 서울에서 어디 가려면 인천, 옛날같이 배 타고 다닐 때는 인천까지 가서 인천에서 배 타고 가는 것처럼 안디옥에서 실루기아까지, 거기까지 이제 육로로 실루기아 항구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루기아에서 배를 타고 가는 곳이 어디냐? 구레네 섬, 어, 구브로 섬, 지금으로 하면 사이프러스, 키프로스, 그 섬에 두 군, 두 군데, 두 군데를 갑니다. 처음 도착하는 곳이 살라미입니다. 그거는 이제 구브로 이 사이, 사이프러스, 구브로 섬의 이 동쪽에 있는, 동쪽 끝에 있는 게 살라미 도시고요. 그다음에 이 반대 서쪽 끝에 있는 것이 파포스, 파포스, 우리말로는 바보라고 그랬는데, 바보, 멍청이 바보가 아니라 파포스라는데 우리말로는 바보라고 번역해서 바보, 멍청이 바보라는 뜻은 아닙니다. 바보라는 곳에서 사역을 했어요. 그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살라미 사역을 하고 또 바보에 가서 사역을 한 건데, 여기서는 이제 바보 사역이 전반적인 큰 사역으로 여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안디옥에서 간 곳이 구브로 섬, 살라미와 바보 지역에서의 사역을 여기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들의 첫 번째 선교 사역지가 구브로 섬으로 갔을까요? 모든 사역은 그렇습니다. 자기와 연결된 곳에 가게 되지 아무것도 모르는 곳에 갈 수가 없어요. 옛날엔 더하죠. 왜 구브로 섬에 갔느냐? 바로 이 선교 팀장이 누구냐? 바나바잖아요. 바나바와 사울을 세워서 바나바 사울을 보내는데, 바나바는 어디 사람이냐? 바로 구브로 섬, 고향이 구브로 섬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잘 알 수 있는 곳에 선교조 택해가지고 거기부터 간 거죠. 그러니까 자기 아무 연고도 없고 아무 일도 모르는 그런 데 가서 하는, 하는 거는 참, 어, 여러 가지 어렵고, 어, 문제가 생기죠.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아는 사람을 전도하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는 사람한테 가서는 그 잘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구브로 섬에 간 것은 우리 바로 이 팀장인 바나바의 고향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간 곳이 이제 배를 타고 구브로 섬에 가서 거기에 살라미에 먼저 도착을 했다고 했어요. 그럼 살라미에 가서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어디 가서 전합니까? 그 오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냐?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했어요. 아하, 그러니까 이들이 실제로 어디 우리가 어떤 섬을 가든지 어떤 마을을 가든지 어디든지 가서 어, 선교를 하려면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대상, 전할 수 있는 장소, 이런 것이 마땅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이들은 어디서 했냐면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했다 이랬어요. 살라미 지역에 보니까 유대인의 회당들이 여러 곳이 있다는 거예요. 원래 회당은 어, 안식일 날 일 킬로미터 이상 걷지 않게 않아야 되기 때문에 어, 일, 아, 일 킬로미터 이내에 회당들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이 있다면. 근데 이 살라미는 어, 유대인들이 있는 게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유대인 여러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또 그러니까 이 사도, 특별히 이제 사도 바울의 선교를 보면 어디를 가든지 제일 먼저 가서 전하는 곳이 어디냐? 유대인의 회당에서 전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사도 바울의 특수성이 있어요. 사도 바울은 율법학자입니다. 랍비입니다. 그는 어디 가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회당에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권리가, 권한이 있어요. 그래서 그는 유대인의 회당들을 다니면서 말씀을 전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 나오는 이방인들 중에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해가지고 이방인 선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 도착진 살라미에서는 유대인의 회당이 여러 개 있으므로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고, 그러면서 오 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요한을 수종자로 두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을 수종자로 두었다 했는데 이 요한은 누굽니까? 세례 요한입니까? 아니면 사도 요한입니까? 아니면 또 다른 어떤 요한일까요? 이 요한은 어떤, 어떤 자냐면 우리가 이 바로 이 앞에 십이 장에도 어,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맨 처음에 이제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인 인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그래서 바나바와 사울이 첫 번째 선교지로 구브로 섬을 택한 거죠.
자기가 잘 아는 지역이고 자기 아는 사람도 있고 거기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기 때문에 거기를 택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한은 누구냐? 지금 십삼 장이지 않습니까? 십이 장의 이십오 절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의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십이 장에 보면 예루살렘 유다 지방에 기근이 났어요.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기근이 났고, 그래서 안디옥교회에서 예루살렘과 유대에 있는 교, 교회와 성도들에게 그들을 도우려고 부조, 구제헌금을 들고 바나바 사울을 안디옥교회에서 보냅니다. 그래서 가서, 가서 그들을 전해주고 구, 구제 일을 마치고 그 다음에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올 때 어떻게 돌아왔느냐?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요한은 누구냐? 마가라 하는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도 아니고 사도 요한도 아니고 이거는 마가라는 요한이에요. 그럼 마가라는 요한은 누구냐? 이는 마가 복음을 기록한 마가, 마, 마가복음을 기록한 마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마가는 또 누구냐? 마가다락방 그 주인 아들이에요. 그리고 이건 마가는 또 누구냐? 이거는 바나바의 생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나바가 다시 끝나고 사울의 부조 일을 마치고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돌아올 때 마가라는 요한이 자기 삼촌 쫓아 안디옥으로 왔던 것이고, 그래서 선교 떠날 때 요한을, 요한을, 요한을 수종자로 둔 것이죠. 자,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일을, 일을 하고, 첫 번째 지역은 살라미에서 일을 하고, 두 번째는 어디로 가느냐면 그 섬을, 구브로 섬을 횡단해 가지고 이 서쪽 끝에 있는 바보라는 지역에 이르릅니다. 근데 이 바보라는 지역에는 누가 이, 이 권세를 잡고 있었느냐 하면 유대인 거짓 선지자 박수, 박수무당, 이 마술 걸고 저, 저주 걸고 하는 이 거짓 선지자 박수, 무당 박수, 박수무당, 그 이름이 바예수라고 그랬어요. 바예수란 말은 뭐냐면 바라는 것은 아들이라는 뜻이고요. 예수라는 것은 예수. 그러니까 이름이 바예수, 예수의 아들이에요. 구원자의 아들이에요.
그런데 이게 거짓 선지자 박수무당이에요. 그런데 이 문제는 뭐냐면 그 이 구브로 섬에는 이 로마 식민지이기 때문에 로마에서 보낸 총독이 거기 있습니다. 그 총독이 어디에 있었냐면 이 살라미 지역이 아니라 이 바보, 바보섬, 바보시, 이 바보라는 지역에 거기가 총독 관저가 있는 제일 큰 도시죠. 여기에 총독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총독 이름이 서기오 바울이고, 근데 이 총독이 누구 말을 듣느냐? 바로 바예수라는 거짓 선지자 박수 그의 말을 듣는 거예요. 옛날에는 정치인과 지도자들이, 우리 한국도 옛날에 뭐 높은 사람들이 그 점쟁이, 점치는 잘 용하다는 점쟁이들한테 무슨 일이 있으면, 아, 이번에 뭐 대통령 될, 될 수 있습니까? 아니면 국무총, 저 국회의원 될 수 있는가? 뭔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이거 다 그, 그랬, 그랬더랬어요. 여기 총독 서기오 바울도 그 옆에 누가 있었느냐면 바예수라는 박수무당이 거짓 선지자 그 있어가지고, 아, 이거 이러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니면 신이 노하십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총독을, 총독에 붙어서 사는 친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총독은, 총독은, 아, 이, 저, 이, 저, 뭐야, 외, 외지에서 온, 저, 저 바나바 사울이 이런 사람을 딱 보니까 아주 좀 신실하고 저 사람은 좀 믿을만 하니까 또 와서 저 선교하는 사람이니까 아, 좀 불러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좀 듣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왜? 성경은 뭐라고 그러냐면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뭐 하나님을 믿지 않지만은 그 지혜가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바나바 사울을 불러가지고 말씀을 듣고자 하는데 이 박수무당, 엘, 박수무당의 이름이 엘루마라고 그랬는데, 박수 엘루마, 엘루마라는 것은 박수, 어, 마술, 박수하는 그 이 사람인데, 이 사람이 바예수라는 엘루마, 박수가 그들 바나바 사울이 총독을 만, 만, 만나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게 막습니다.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쓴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전까지 이 바나바 사울이 오기까지는 이 구브로 섬에서 이 총독 옆에서 총독이 자기 말 다 들었죠. 다 들었거든. 근데 진짜 하나님의 종들이 오니까 이거 악은 악한 영적 세계에서는 지네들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저거 저 바나바와 사울 저거 하면 큰일 나겠다는 생각이 돼가지고 그걸 총독으로 어, 총독이 믿지 못하게 만나지 못하게 하고 이 대적, 만나긴 만났죠. 만났는데 그걸 대적하고 나쁜 소리하고 믿지 못하게 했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실제로 영적 전쟁이 벌어진 겁니다. 이럴 때 어떤 일이 되느냐? 이때 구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성경에서 처음으로 바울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사울이었습니다. 아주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스데반 죽는 거, 그 다음에 다메섹으로 가서도 이럴 때 믿지 않을 때도 사울이었어요. 아니, 다메섹에서 예수 믿고 변화되고 그런 후에도 계속해서 사울이었어요. 안디옥 교회에 와가지고 가르치고 어, 그들 저, 저는 지도자의 위치에 있으면서도 사울이었어요. 선교사 파송받을 때도 사울이었어요. 근데 성경에서 처음으로 이 사울이 구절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사울인데 이제 이, 이 사람의 이름이 지금부터 바울이라고 부르겠다는 거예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게 그를 주목하고 이렇게 말하고 그를 눈을 멀게 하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사울이 변화돼서 바울이 됐다. 그거 참 말은 멋있는 말인데 비성경적이거든요. 사울은 예수를 핍박하고 스데반을 죽일 때도 그렇고 다메섹 갈 때도 그렇고 거기서 변화돼서 사울이고 안디옥 교회 갔을 때도 사울이고 선교사 파송할 때도 사울이었어요. 근데 언제부터 바울이 되느냐? 여기 십삼 장 구 절부터입니다. 여기에 바울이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등장하고 그 후에는 계속해서 바울이에요. 사울이라는 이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거는 사울이 변해서 바울이 된 게 아니라 사울은 히브리 이름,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근데 바울은 이게 로마 시민권 아닙니까? 그러니까 헬라식 이름, 아니 더 정확히 하면 로마식 이름이에요. 이방인의 사도로 하나님 예수님이 부르잖아요. 이제 이방인 선교를 지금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바울이라고는 사울, 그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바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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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울 끝날 때까지.
우리 선교적인 측면에서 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 이게 박수무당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째, 모든 궤계와 악행이 가득한 자라. 악한 자라는 얘기죠. 두 번째는 너는 마귀의 자식이라는 거예요. 마귀, 사탄의 자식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모든 의의 원수라는 거예요. 아, 악한 자라. 악함이 가득한 자, 마귀의 자식이요. 그 다음에 모든 의의 원수된 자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는 자. 주의 정도, 주의 의로운 바른 길을 굽게 하고 그거를 막는 자라는 거죠. 이렇게 네 가지로 사도 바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예를 들어서 어, 이 주목해 본다는 게 이런 것이 또 우리가 저 사도행전 삼 장에서 그 성전 미문 앞에 남에서부터 앉은뱅이 할 때도 그를 주목하여 봤다 이렇게 나오고, 예수님을 할 때도 주목해 보고 이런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이제 이런 악과, 악과 대적할 때는 눈을 봐야 돼요. 주목해서 그를 대적해야 됩니다. 그 길을 꺾어야 돼요. 왜? 그건 당연하죠. 우리는 하나님 예수님, 바로 만유의 주 되신 그분의 이름으로 하기 때문에 그는 그 주목하면 그대로 그냥 그, 그 나가버립니다. 여기서도 사울은, 바울은 성령이 충만하게 그를 주목해서 이렇게 네 가지로 그를 저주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가 소경이 되지 않습니까? 십일 절에 네가 소경이 되어 해를 보지 못하리니, 그래서 즉시부터 그 즉시부터 보지 못하니까 인도할 사람을, 자기를 인도할 사람을 두루 찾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예? 사도 바울로서 선교 가서 첫 번째 이적을 행하는데 그게 이 악한 놈을 갖다 그냥 소경을 만드는 일을 했어요. 왜 그 많은 이, 이적이 나오는데 왜 여기서 소경되게 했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바로 하나님을 대적한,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울이 그가 예수님 만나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소경이 되지 않았습니까? 자기가 예수를 대적하고 핍박하던 그 위치에 있을 때, 예수를 만났을 때 그가 소경이 돼가지고 아나니아 집사의 안수로 말미암아 눈에 비늘같이 벗겨지고 다시 보게 되지 않았습니까? 자기가 경험한 게 소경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정말 하나님을 대적하는, 예수님을 대적하는 이 박수무당을 보고 얘기, 얘기하면서 그냥 얘기 나오는 게 소경이에요. 그 말씀대로 자기가 그 일을 당한 것처럼 이 박수무당이, 엘루마 박수무당이 소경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이 사건이 이뤄진 것을 총독이 보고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자기가 신처럼 모이신 그 박수무당 엘루마가 언제나 자기한테 조언을 해줬고 뭐 있으면 자기가 물어봤던 그가 지금 바로 하나님의 종들 와가지고 거기서 아, 이 그러니까 대면을 대결하는 거죠. 영적 대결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사람과 마귀의 자식이 대결하는 이 장면에서 그 즉시 그가 소경이 돼가지고 자기 인도할 사람을 아, 소경해가지고 찾는 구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것을 총독이 봤단 말이에요. 그걸 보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와, 바나바, 바울의 하나님이 더 크시구나, 더 강하시구나. 그래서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기이 여기니라. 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신 걸 들으면서 원더했다는 거예요. 귀히 여겼다는 거예요. 어메이징하게 느꼈다는 거예요. 그렇게 때로는 우리가 이 모든 일을 할 때 보면요, 마귀 역사가 있습니다. 악의 역사가 있어요. 항상 그래요. 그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해야 됩니다. 그 방법은 사도 바울처럼 성령이 충만하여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담대히 주목하여 그를 저주하니까, 그를 대적하니까 그대로 그냥 그는 소경이 되고 그는 내쫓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선교하는 일에서 첫 번째 이적이 이렇게 악한 과의, 악한 영과의 영적 대결에서 즉시 하나님의 일로 승리하는 이런 걸 통해서 총독도 그, 그걸 잘 받게 되는 이 놀라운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우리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늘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영적 능력, 성령 충만 이걸 가지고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는 저와 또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